육아 필수템, 힙시트, 아기띠, 침받이를 비교 분석합니다. 핑크, 실버, 페일퍼플 세 가지 색상으로 꼼꼼하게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본분 힙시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올인원 아기띠 기능으로 편안함과 안전함을 동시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 아이와의 행복한 외출을 시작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아기를 위한 핑크빛 아기띠 침받이, 에르고 호환, 힙시트, 신생아패드, 유모차, 카시트에도 활용 가능해요. 부드럽고 안전한 어깨 침받이로 편안함을 더하세요. 7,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베이비뵨 하모니 아기띠, 시원한 3D 메쉬 소재와 실버 색상으로 만나보세요. 12% 할인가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소중한 우리 아이와 편안하고 안전한 외출을 즐기세요. 2위입니다. 베베누보 다이얼핏 아기띠가 특별 할인가로 27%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편안하게 아이와 밀착하세요. 부드러운 페일퍼플 색상과 다이얼핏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어요. 1위입니다. 에르고베이비 에어룸 아기띠로 소중한 아기와 더욱 가깝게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은 물론 차콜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스타일까지.